으, 머리 아파. 안녕, 하니. 나에게 좋은 숙취해소제 추천해줘.
원래 숙취해소에는 가거해성탕, 대금은자 등이 좋습니다. 주인님은 설사를 하며 소화가 불량하므로 편의산의 변방인 대금은자가 적합합니다.
역시 한이가 최고야. 숙취가 다 달아나네. 아, 엄청난 뾰루지가!
술 때문에 얼굴에 열이 몰려 여드름이 났네요. 씨오투 레이저 조사기로 치료해 드릴까요?
너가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당연하죠. 이천이십 년부터 체외 충격파 치료기와 씨오투 레이저의 한의사 사용이 허가됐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모든 의료기기의 사용이 허가되었어요.
안녕, 하니. 내 건강에 맞는 점심 메뉴 추천해줘.
이번 달에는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수면 패턴으로 과민성 장증후군이 심해졌습니다. 설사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부추, 마늘, 고추 등이 있으며 점심 메뉴로 양배추와 유부조림을 추천드립니다.
녹용 사세요, 녹용!
옆 건물에 중국에서 약재 팔던 사람이 새로 가게를 차렸대요.
아, 그래요? 부모님 선물 한번 사볼까?
안 돼요. 저것은 중국산으로 보입니다. 또한 구멍이 많을수록 품질이 낮은데 저것은 녹용의 최하품보다 좋지 않은 녹각으로 보입니다.
아, 행복하다. 근데 며칠 전부터 손목이 시큰거리네.
당장 휴대폰을 두고 운동을 하세요. 업무 시간 컴퓨터 사용과 휴식 시 휴대폰 사용은 거북목, 손목 터널 증후군을 유발합니다.
아, 정말? 빨리 운동 시작해야겠다.
제가 각각 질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과 종합운동인 태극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게 뭐야? 내가 그냥 알아서 할게. 기, 핫, 이야!
다행히 골절은 아니네요. 응급처치를 알려드릴 테니 응급처치를 하시고 집 근처 한의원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으, 역시 한이가 최고야.